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2월 10일입니다. 저녁 5시 39분입니다. 자, 지금 이제 국민의힘당 쪽에서는 내불이 일어났는데, 우리 그 아스팔트 쪽에서는 윤석열 어게인 하는 사람들하고 부정선거하는 사람들이 압력을 집어넣고 있고 그래요. 그러나 <coughs> 국민의힘당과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 기득권 중에 기득권이고 그래요. 정치 권력은 돈을 가지고 있는 재벌들, 뭐 현대 자동차, 현대그룹 산하의, 이제 현대그룹 자체가 없죠. 그냥 다 독립되어 있고, 뭐 삼성도 그렇고, 거기에 총괄 책임을 맡고 있는 회장들, 이병철 손자, 정주영 손자 이 세대까지 왔죠. 이렇게 이제 대한민국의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는 재벌들도 그 한국이 대한민국 국민이 선출한, 선거로 선출한 대통령 앞에 가면은 쩔쩔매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정치 권력을 잡게 되면, 국가 운영할 수 있는 권력을 잡게 되면은 모든 그 정보를 알 수가 있고, 그다음에 또 모든 약점을 다 알고 있고 그래요. 그래서 참 대통령이 되고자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기득권들, 국민의힘당과 더불어민주당은 부정선거를 외치는 사람들 거의 10년 됐어요. 그리고 윤석열 어게인 외치는 사람들이 1년 지났는데, 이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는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고 그래요. 뭐 표에 선거는 전술 전략 해가지고 국민들 표로서 싸움을 하고 그러는 건데, 윤석열 어게인 외치는 사람들하고 그다음에 부정선거 외치는 사람들, 그 선거 표수가 기득권들이 생각하고 그러기에는 얼마 되지가 않고 그래요.
뭐 기껏 뭐 아스팔트 모여봤자 뭐 한 몇천 명 모여가지고 외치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태극기 부대를 만들어가지고 뭐 박근혜 대통령 구명운동도 하고 그랬지만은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것을 현재는 이제 바꿔야 합니다. 1987년도 6.29 그 전두환 선언을 통해 가지고 아스팔트에서 대모질을 하던, 국가 경제를 갉아먹고 대모질만 하던, 박정희 타도, 전두환 타도만 외치던 그 전체주의 주사파, 그땐 경기동부연합이 없었지. 뭐 전대협 이런 운동권 아이들이 제도권, 더불어민주당이나 그 당시 여당, 야당의 제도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들어가가지고 가방못지 해가지고 현재 이제 국회의장이 되었고 장관이 되었고 차관이 되었고 국회의원이 된 아이들이 많이 있고, 그들이 이제 더러운 권력투쟁 사이에서 뭐 칼침을 맞고 저기 뭐 지옥에 간 아이들도 있고, 권력투쟁에서 낙오된 아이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있고 그래요. 자, 그런 아이들이 지금 권력을 잡고 있는데 그들은 부정선거 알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이 알고 있는데 왜 부정선거를 밝히지 못하는 거야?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헌법 독립기관으로 만들어줬잖아. 참 이게 문제가 많아요, 대한민국. 그리고 이제 뭐 한국은 뭐 양다리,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뭐 눈치를 보고 보고 그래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중국 아이들이 들어와가지고 부정선거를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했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그러한 것을 전부 다 종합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기록으로 남겨놓겠습니다. 뭐 제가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듣는 사람 보는 사람 없어요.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기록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그 흔적은 남겨놓고 그래야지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미개국이 아니었다. 미개인들이 사는 집단이 아니었다. 나 같은 익득스승과 같은 문명인도 있었고 대장부도 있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영상을 만듭니다. 아, 감기 조심하세요. 뭐 이제 지금 감기 걸리면은 병원에 가가지고 동네 의원에 가가지고 뭐 3만 원짜리 코로나 때 하던 그 검사를 또 받아야 됩니다. 어제 가서 그 검사를 받지 않고 그랬는데 진짜 독합니다. 온몸이 다 아파요. 그래 정신은 멀쩡해요. 몸이 아픈데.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논의할 주제는 단순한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일본, 미국이라는 세 나라가 공통적으로 직면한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바로 부정선거와 그로 인한 사회적 불신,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제도적 검증의 필요성입니다. 먼저 문제를 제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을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20년 동안 선거 때마다 부정선거 논란이 반복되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불신은 온라인에서 중국의 선거 개입설까지 확산되고 부정선거가 맞다, 아니다라는 여론 분열이 일어나고 그리고 정치권의 갈등이 국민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최근에는 윤석열 대통령마저 24년도 12월 3일 비상계엄을 통해 가지고 부정선거를 알리려고 했다가 기득권에 의해 가지고 철저하게 기득권에 의해 가지고 탄핵이 되고 기득권에 의해 가지고 깜빵에 가고 기득권에 의해 가지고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까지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이제는 국민 전체가 나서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직접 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요. 국민이 투표하고 기득권이 개표하고 발표하는 구조를 더 이상 믿을 수 없다. 국민이 투표를 하고 그랬으면 국민이 해야 되는데 왜 기득권들이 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독립된 헌법기관을 만들어 가지고 지들이 왜 그거를 또 이제 뭐 개표하고 발표를 합니까? 이거 이제 바꾸고 바꾸고 그래야 돼요. 기득권이 발표를 하고 그러니까 권력을 잡은 아이들이 그 권력의 향방에 따라 가지고 표가 왜곡이 되고 부정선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일본을 보겠습니다. 일본에서도 투표 용지 조작설, 외국 세력 특히 중국의 개입설 등이 퍼지며 국민 여론이 혼란을 야기했어요. 선거제도 자체는 안정적이라 평가받지만 온라인 중심으로 확산되는 부정선거 확대는 국민의 신뢰를 흔들고 있습니다. 일본도 한국처럼 사전투표에 대해 가지고 엄청나게 사전투표가 부정선거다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들고 일어나고 있고 그렇습니다. 미국을 보겠습니다. 2020년 대통령 선거 이후 도난당한 선거라는 주장이 광범위하게 퍼졌습니다. 이는 미국 사회를 극심한 분열로 몰아놓았고 미국 국회의사당이 점거당하고 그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부정선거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2020년은 부정선거다라고 하면서 미국 사람들한테 알리고 있는데 미국의 기득권들은 그것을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 세 나라 모두 공통적으로 기득권들이 만든 권력 개표와 기득권들이 만든 권력 개표, 즉 선거 개표와 제도적 검증 부재에 대한 불신이 부정선거 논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일본, 한국 국민이 직접 나서서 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불신이 깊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불신이 깊습니다. 여기는 수장이 법관 출신이에요. 그래서 헌법기관, 독립된 헌법기관이라는 권력을 만들어주고 그랬어요. 독립된 헌법기관이라고 신성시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에서 중국 개입, 투표 조작, 개표 조작이라는 주장이 현재 지금도 반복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운동을 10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했는데 기득권들이 철저하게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이 부정선거 외치는 사람들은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가난해지고 거지가 되고 깡통을 차고 그래도 계속 목숨을 바쳐가면서 희생되어 가면서 부정선거를 외치고 있어요. 그런데 기득권, 정치권은 이를 이용해 국민을 이간시키고 갈라치기하고 분열시킵니다. 국민은 점점 더 선거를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투표용지 조작설이 대표적입니다. 연필로 쓴 표가 바뀐다는 주장, 중국이 개입했다라고 퍼집니다. 미국은 2020년 대선 이후 도난당한 선거라는 주장이 광범위하게 퍼졌습니다. 일부 정치 세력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사회적 분열을 현재 심화시키고 있어요. 또 중국이 배후에 있다는 설이 한국, 일본, 미국에서 퍼지고 있어요. 중국이 배후에 있다. 지금도 한국, 미국, 일본의 선거 제도에 대한 신뢰 회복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세 나라의 한국, 미국, 일본의 공통된 부정선거 논리에는 뚜렷한 공통점이 있어요. 이것은 유튜브 정책상 내가 말을 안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제 우리는 제도적 검증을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투명성 확보, 선거 과정은 국민이 직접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권력기관인 헌법기관 권력이 되어버렸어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권력이 되어버렸어요. 국민 위에 군림합니다. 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해체 철거하고 선거 때 국민이 투표하고 국민이 개표하고 국민이 정산하고 국민이 발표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투명성이고 그래요. 다음에 독립적 검증, 선거관리위원회 이거 해체 철거하고 법원, 언론이 각자 역할을 분명히 하되 견제하면 됩니다. 이 선거관리위원회 이제 필요가 없어요. 선거관리위원회 때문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깜빵에 가 있고 재판 진행 중에 있고 그래요. 뭐 기술적 안전장치, 컴퓨터를 아무리 해도 해커들이 동원해가지고 그 컴퓨터를 조작하고 그러면은 다 끝나버리는 거 그런 거예요. 자, 이제 국민이 참여해가지고 국민이 투표를 하고 국민이 현장에서 개표하고 발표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깨끗하고 부정 투표 소지가 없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국제적 협력, 다 같이 이제 협력하고 그래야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국, 일본, 미국 모두 부정선거로 사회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제도적 검증을 확실히 마련해야 합니다. 국민이 투표하고 기득권이 개표하고 발표하는 구조를 더 이상 이제 믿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국민이 직접 투표하고 국민이 직접 개표하고 국민이 참여하고 국민이 확인하고 국민이 검증하는 선거만이 진정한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50년, 100년 미래를 우리는 잘 생각해야 합니다. 민주주의는 제도적 검증 위에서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국민이 투표를 하고 기득권이 개표를 해가지고 지들이 당락, 당첨, 당선, 그걸 결정하고 그러면 그걸 누가 믿습니까? 국민이 하고 그래야 돼요. 한국, 일본, 미국 모두 국민이 각성하고 제도적 검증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민주주의는 허위 정보와 부정선거 속에서 무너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